안녕하세요. 헤지펀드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어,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포맷 모바일로 녹화해서 영상 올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환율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. 원달러 환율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뉴스 기사 좀 볼게요. 어, 일단 삼월 십칠일, 지금 아직 열한 시 오십구 분이니까 삼월 십칠일 오늘 외국인들이 유가증권 시장에서 일조 원 이상 순매도를 하면서, 어, 원달러 환율이 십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. 네. 지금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에 지금 일조 삼천억에서 사천억 팔면서, 어, 최고치를 갱신했는데 매일 오천억에서 일조씩 팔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. 음, 개인들이 어떻게 돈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개인들이 계속 매수에 들어오네. 뭐 무한물타기 하는 것 같아요. 그만큼, 어, 한 오 년, 십 년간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어, 이천십사 년에 엠투 통화량이, 어, 이천조였는데 이천십구 년 팔월 기준으로 이천팔백조로 늘어났거든요. 팔백조 정도가, 어, 늘어났다는 건 이제, 어, 통화 가치가 그만큼, 음, 화폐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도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제, 어, 빚내서 집 사라 뭐 이런 컨셉으로, 예, 최경환 부총리랑 해서 뭐 했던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뭐, 음, 실제로, 어, 이천십사 년 대비해서 집값이 좀 안정세 들어가면서 많이 올랐죠. 그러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, 어, 공급은 안 하면서 규제만 하는 정책을 펼치면서, 어, 부동산 가격이 폭등했어요. 일단 부동산 나중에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요. 지금은 환율 한번 다시 얘기해 볼게요. 일단, 어, 제가 지금 우려스러운 거는, 어, 지금 원래 그 이 직전에 고점이 천이백, 어, 뭐 한, 어, 사십 몇 원인데 이게 이천십오 년, 십육 년 일월이에요. 그때 뭐, 어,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메르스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메르스 때도 사실은, 어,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이랑 장세 똑같아요. 전염병 장세. 그때 메르스, 근데 그렇지만 메르스는 백팔십육 명이 감염됐던 걸로 기억하고, 그 다음에 치사율 한 삼십 몇 프로에서 한 삼, 사십 명 정도 사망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일단 그때랑 뭐 비슷하면서 다른 점이 있고 뭐 배워야 될 것들이 어, 있겠죠. 근데 일단은 그때도 환율이 치솟고 증권시장 폭락했었어요. 그랬다가 다시 좀 안정세 들어왔다가 다시 재차 환율이 폭등해서 이천십육 년 일월에 고점 찍고 계속 원화 강세 갔었어요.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상승하는 국면 그 끝 무렵이고, 만약에 내려가게 되면 이제 다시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뭐 그렇게 된다면 뭐 메르스 때랑 비교해 보면 어, 내려, 그러니까 환율이 이제 사월, 칠월 정도 코, 코로나나 뭐 이런 게 좀 끝나면 좀 안정세 들어가다가 어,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치솟을 수 있다라는 거죠. 뭐 그건 이제 코로나가 뭐 이제 변종이 나온다든지 뭐 아니면 새로운 뭐 글로벌 악재가 나온다든지 하면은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일단 뭐 그때처럼 똑같이 되리란 법은 없는데, 어, 일단은 음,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. 일단 지금 당장 어찌됐든 한 원달러 환율이 십 년 만에 최고 수준 치솟았고, 어, 그리고 또 뭐 새벽에 뭐 마감했던 뉴욕 증시 다우지수는 뭐 이런 건 캡처를 떠나야 돼요. 십이 점 구삼 퍼센트, 이천구백구십구 포인트가 거의 삼천 포인트 가까이 폭락했죠. 예. 지수가 워낙 높다 보니까 뭐 한 오 퍼센트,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만 돼도 뭐 이천 포인트, 삼천 포인트 이렇게 돼버려요. 예. 일단은 뭐 그렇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천칠백 이하에서는 계속 저점 매수에 좀 들어오는 것 같고요. 어, 개인적으로도 사실은 삼성전자를 좀 많이 매수, 아, 많이는 아니고 조금 매수해서 한 천오백만 원 정도밖에, 정도 매수했는데, 일단 뭐, 어, 많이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한 오억에서 한 십억 정도는 더 들어갈 생각이거든요. 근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보니까, 어, 또 트럼프가 지금 뭐 경기 부양에 대한 대책을 좀 내놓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, 어, 일단 돈 푼다 그러니까 일단, 어, 금이 지금 사실 며칠 전에 폭락했었는데 금값부터 일단 좀 많이 올라갔어요, 지금. 그리고 증권시장은 뭐 그 선물 기준으로 뭐 상한가, 그러니까 상한가 오 퍼센트, 사, 사 점 뭐 한 칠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상승했다가 지금 한 일 점 오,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그렇고요. 그 다음에 다른 뉴스 기사 한번 볼게요. 일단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십칠 점 오 원 급등. 네, 증시의 연이은 폭락으로 십칠 일 원달러 환율이 약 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천이백사십 원대 마감했다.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십칠 점 오 원 급등한 달러당 천이백사십삼 점 오 원에 코스피는 전거래보다 사십이 점 사이 포인트 내린 천육백칠십이 점 사사로 마감했다. 자, 여의도 케이비국민은행 딜링룸이라고 하는데, 어, 예, 딜링룸 맞네요, 여기. 왜냐면 제, 이게 전광판을 한번 딜링룸 옛날에 놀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. 한 일 년, 일 년 전에 사진 찍어 놓은 것도 있었는데, 아무튼, 네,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또 다른 뉴스 기사 또 볼게요. 일단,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, 어, 지금 외화보유고가 뭐 한 사천억 달러 정도 되는데, 실제 가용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저는 딴 데, 딴 데 카톡방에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사천억 달러지만 실제로 쓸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위기 상황 오면은, 어, 통화스왑을 해야 된다. 그때 제가 무슨 논리로 얘기했었냐면, 어, 이제 한, 한미일 이제 그 서로 군사정보 협약이 이제 지소미아잖아요.
그러니까 지소미아 얘기하면서 우리나라가 지소미아 파기하면 나중에, 그러니까 저는 그 작년부터 사실은 어, 경기 침체에 대해 한 향후 한 이, 삼 년 정도 경기 침체를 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소미아 파기 한 상황에서 만약에 경기 침체 왔을 때, 어, 미국한테 통화스왑 해달라고 하면 미국이 안 해준다. 뭐 요런 제가 논리로 해서, 예, 뭐 얘기를 했었던 적이 몇 번 있었어요. 예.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당연한 거죠. 어, 여러분들이 어, 친구랑 있는데 친구 부탁을 거절했는데, 어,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뭐 부탁할 일이 있어서 부탁하면 친구가 어 고마워, 어, 그래 그래 넌 내 부탁 거절했지만 난 너 들어줄게 이러지 않잖아요. 똑같은 거죠. 예. 아무튼 그 지소미아 유지 판단은 음, 뭐 좋았던 것 같고요. 일단 뭐 지금 유지하고 있으니까 그건 뭐 정치적인 얘기인 부분 있으니까 뭐 좀 그 정도까지만 하고 넘어가고, 일단 어, 뉴스 기사 볼게요. 비상경제 플랜 가동한 기재부 첫 조치는 달러 유동성 안정화. 네. 외화자금 안정화 조치 발표 임박, 달러 유동성 공급 가능성, 성장률 전망치 수정 여부 고심, 일 분기 지디피 발표 후 유력, 이렇게 돼 있네요. 일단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도 비상경제 시국 선언하면서 이제 contingency plan을 이제 뭐 가동하고 있는 상황이죠. 어, 일단 지금 현재 진짜 시장에서 달러가 좀 메마른 게 느껴지는 게, 저, 저도 지금 오늘 얼마 거래했더라? 어, 한, 한, 한 천만 불 정도, 뭐, 뭐, 한 번에 거래한 건 아니고 좀 쪼개서 거래했는데, bid ask 가격이, 그러니까 매수 매도 가격이 벌어, 많이 벌어져 있더라고요. 예. 지금 그거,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이미, 근데 뭐 이건 뭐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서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은, 일단 뭐 그렇더라고요. 일단 뭐 예를 들면 천백사십일 원, 사십, 사십 점 구, 사십일 점 일 이렇게 해가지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사십 점 칠, 사십일 점 삼 이렇게 해가지고 오십 전씩 이렇게 벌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뭐, 그리고 스왑 포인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, 예, 지금 뭐 얘기 나오는 대로 지금 여기 보시면 외환 자금 시장 관계자에 따르면 달러를 원화로 교환할 때 적용받는 일 년물 스왑 포인트는 지난 십칠 일 마이너스 십팔 원으로 전날에 비해 삼 원 하락했다. 예, 스왑 포인트가 이제 지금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뭐 이렇게 마이너스인 상황은 여기 설명에 나와 있듯이 시장에 공급되는 달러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웃돈을 주고 달러를 공급받는다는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달러를, 달러를 사려면 프리미엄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 얘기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예전에, 예전 같으면, 어, 천이백 원에 뭐 일 달러 이렇게 교환이 됐다면 일 달러, 어, 난 달러 없으니까 난 달러 너 공급받으려면 천이백 원이 아니라 지금 천이백 원 보이지만 삼 원 더 내놔. 요런 식인 거죠. 천이백삼 원을 주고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아무튼 뭐 그런 얘기고요.
아이고, 이거 뭐, 아, 예, 죄송합니다. 일단은 그래서 뭐 이렇게 시장 안정화 대책을 내놓는 게 이런 내용들이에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, 그래서 일단 어 제가 생각할 때 일단 환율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천이백사십오 원을 넘어가면은 안 돼요. 사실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 넘어가진 않았어요. 사십삼 점 이로 끝나서 넘어가진 않아서 어 일단 어 그게 그나마 다행인데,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 일월에도 천이백사십 몇 원을 찍었었, 찍긴 찍었었거든요. 근데, 근데 어찌됐던 십 년 만에 천이백사십 원, 아니, 사십삼 점 이니까 이제 최고치는 맞아요. 십 년 만에 최고치는 맞아요. 왜냐면 그때도 사십 몇 원 갔다가 그 저기 당국에서 개입 들어와 가지고 그때 그 천이백사십, 뭐 이, 삼 원은 유지 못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사십 원대는 유지, 그러니까 장중에만, 장중에만 고점으로만 형성하고 그렇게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천이백사십오 원은 절대로 사실 넘어가면 안 돼요. 수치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. 이게 이렇게 되면은 위로 삼백 원에서 한 오백 원 정도 열려 있는 거거든요. 물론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지금 정부에서 이렇게 대책을 발표를 하고 있는 건데, 어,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뭐, 음, 어느 정도 정부에서 역할을 하-, 해서, 어, 저기 시장 안정화돼서 좀 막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천이백오십 원은 넘어가진 않을 거라고 일단 보고 있거든요. 예, 불안불안하긴 하지만은 천이백오십 원 넘어가진 않을 거라고 일단 보고 있고, 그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는 이제, 어, 그럼 어디까지 내려갈까인데, 일단은 지금 현재 내려갈 수 있는 폭은, 어, 뭐 천이백 원에서 천이백이십 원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고, 뭐 일단, 어, 예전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뭐 천백칠십 원에서 팔십 원인데 그거는 당장은 힘들고, 어, 뭐 한 사월, 오월, 유월 뭐 이렇게 칠월까지 가야지 좀 안정화 될 것 같아요. 또 원화가 한번 박스권에서 놀다가 추세 타면은 굉장히 무서운 상품이에요. 한번 추세 타면 쭉 달려버리거든요. 그냥. 음, 한 백 원 정도는, 오십 원, 백 원은 그냥 달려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지금 뭐 최상단인 건 맞는데, 여기서 이제 만약에 뭐 트레이딩을 한다면은 뭐 buy를 하든 셀을 하든 사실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트레이딩 할 때 중요한 건 뭐 예를 들면 뭐 buy를 한다 그러면 천이백사십 원 뭐, 뭐 지지 잡고 이게 위로는 뭐 이십 원, 삼십 원 보고 이렇게 사 원 손절, 그러니까 사 원 정도 손절, 뭐 이십 원, 삼십 원 먹고, 그렇게 되면 profit loss에서 어, 다섯 배 차이가 나는 거죠. 반대로 셀을 본다 그러면 천이백오십 원 보고 천이백사십오 원에 셀했다 그러면 오 원 정도를 로스 컷 잡고, 예, 밑으로 뭐 한 이삼십 원 이렇게 보는 식으로 가, 가야 되는 거고요.
일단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천이백오십 원은 넘지는 않을 거라고 일단 보고는 있어요. 뭐 추, 추가적으로 돌발 악재들이 어떤 게 나오는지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정부에서도 뭐, 어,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월말로 가면 삼월 분기 이제 말 네고가 나오고, 제가 알기로는 사월 달에 뭐 일, 이, 삼월 수출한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네고 물량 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것들이 이제 고점이다 싶으면 막 물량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리고 또 증권시장도 지금 과매도 국면이기 때문에 그럼 외국인들이 다시 돌아온다고 하면, 어, 조금 환율이 만약에 분위기 좋아, 좋아, 잘 타면은 지금 많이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또 내려갈 때도 꽤 급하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. 그런 가능성도 있어서 여러 가지 가능성을 보고는 있습니다. 지금. 네. 일단 뭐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지금 하면 사실 삼성전자를 좀 사고 있는 입장이라서 어, 일단 좀 환율을 유심히 지금 모니터링 중이에요. 네. 일단은 그 정도까지 하고 제가 또, 어, 새로운 포맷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뭐 전염병이 돌면서 흉흉한데 손 깨끗이 닦으시고, 어, 마스크 잘 하시고 휴대폰 소독도 잘 하시고, 네, 이렇게 녹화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